10내구. 이게 지존이 되려다가 만급인데, 자, 10회키에 38피에 9라웨 81만화에 3올레지 18 냉기저항력. 자, 요게 이제 라웨 패키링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라웨 패키링은 라이프 회복이 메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물론 보시면은 생명력이 붙어 있어가지고 뭐야, 생명력이 메인이 아니야? 라고 하는데, 라이프 회복이 이렇게 으뜸으로 붙는 경우에는 그냥 라웨링이라고 부릅니다. 왜 그러냐면은 라웨가 붙으면 사실 이 라웨가 주가 돼가지고 세팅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물론 라웨가 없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사실 라웨가 붙어있는데 없다고 생각하시면은 좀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막 꽈추 다 달려있는데 나는 꽈추가 없다, 나는 꽈추가 없다, 그럼 뭐 똥구멍으로 오줌 쌀 거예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래서 이게 바로 라웨 패키라고 하는 겁니다. 됐지요? 그래서 요거는 용도가 보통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사냥용으로 할 때는 라이프 회복 세팅하는 세팅이 있어요. 약간 변태 세팅인데 뭐 그런 거 세팅할 때 쓴다던가, 아니면은 PK용으로 보통 많이 써요. 왜냐면은 PK 할 때 우리가 체력이 달잖아요. 보통 한 방 두 방 컷 당하는 것도 있는데 그렇게 가지 않고 장기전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PK 할 때. 그 장기전으로 갈 때 피를 회복을 시켜주기 때문에 내가 피가 계속 찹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도망다니면서 피를 채우고 상대방의 피를 깎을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나의 살을 주고 상대방의 뼈를 부사뿌는 거죠. 그런 느낌의 사용이라고 하는 거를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근데 올레지가 좀 아깝긴 한데, 올레지를 제외하고는 라웨 패키링 중에서는 이거는 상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와, 죽인다 죽여! 65피에 121 명중 14방상에 10내구. 이게 지존이 되려다가 만급인데, 이렇게 증어레가 붙었는 거는 용도가 노에테 같은 경우에는 불사조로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불사조로 활용을 해가지고 이 불사조에 있는 그 증댐을 추가를 해가지고 PVP용으로 쓰는데, 얼마 전에 제 PK의 퀵로로 세팅하고 오신 분 보셨죠? 바로 그거에 쓰는 겁니다. 승률이 미쳤죠? 예, 승률 미쳤습니다. 불사조 여러분들 세팅만 잘하면 승률 미친 거예요. 심지어 사냥용으로도 활용 가능한데, 사냥용은 보통은 뭐 올레지를 쓰니까 증어레 같은 경우는 PVP에 조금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죠. 피해는 65으뜸, 명중률 121으뜸. 이 두 개만 으뜸이어도 심지어 방상이 없어도 거래가 됩니다. 단 가격은 좀 높진 않겠죠. 거기서 방상이 붙으면은 최고로 고가의 거래가 되고, 이 지존작인 65피해 121 명중 15방상 15 내구가 왔다!
100만원대입니다. 그냥 뼈대만 100이에요, 여러분들. 뭐 10만원대 이런 거 택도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14방상이잖아요. 그럼 그렇게 가진 않습니다. 디아블로가 웃긴 게 수치가 1만 빠져도 몇 배 이상, 심지어 뭐 10배, 뭐 20배 이상 떡락돼요. 이게 얼마 전에 오르뜸이 거래가 160인가 150인가 거래가 됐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이거 뭐야, 100만원 가지 않아? 라고 하실 건데 그렇게 안 가고, 이런 거는 한 뼈대 가격으로 따지면은 잘하면 만원대 또는 6자리 초반? 예, 그 정도 느낌이에요. 5자리까지도 내려갑니다. 그러면은 몇 배 차이에요? 10배, 20배, 20배, 한 3, 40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구매하실 때 이거는 참고하셔야 된다는 거. 물론 판매하시는 분들은 더 잘 알고 있으니까 예, 패스하고요. 자, 이거는 뭐야? 야만용사 이 스킬의 타격 회복 10에 3 전투 지시에 이 전투 함성의 3 아이템 발견. 와, 요거는 용도가 뭐냐면은 보통 두 가지로 써요. 함성 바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건 삥바바도 씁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함성바바가 쓰는 거는 극피를 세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전투 지시를 했을 때 피를 최대한 높게 올려주는 거. 근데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그럴 경우에는 야만용사 이 스킬보다는 3 함성, 예, 이 부분 스킬 3이 올라가는 게 가격이 더 높습니다. 예. 근데 좀 아쉽죠. 하지만 이거는 또 용도가 한 개 더 있다 그랬죠? 삥바바용. 아이템 발견이 있어요. 그럼 이 아이템 발견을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용도가 한 가지가 더 생겼는 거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 스킬이어도 가격을 어느 정도 보전을 받을 수가 있다. 지금 하지만 이 소켓이 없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1소켓 뚫리면 가격이 얼마 안 해요. 소량 느낌이에요. 근데 만약에 2소켓이 뚫렸다. 그럼 일단 기본 5자리부터 스타트 하셔도 되는 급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여러분들도 이런 매직 뚜껑은 이것 때문에 까보셔야 됩니다. 함성. 그리고 여기서 지금 100피까지 붙을 수가 있거든요. 매직 뚜껑에서는요. 만약에 100피까지 붙었다. 자, 그날은 네, 핸드폰 한 개 그냥 길거리 가다가 주우셨다. 이게 명확한 표현입니다. 길거리 가다가 그냥 핸드폰 주우셨다 생각하시면 돼요. 100피짜리 붙으시면. 노솥도 그 정도는 아니지만 노솥도 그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로또 되기 일보 직전이니까요. 100피에 만약에 노솥이다. 뚫리면 50% 확률로 이 소켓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핸드폰이에요. 근데 만약 이 소켓이 만약에 안 뚫렸으면은 모험은 하지 마시고 그냥 파셔도 핸드폰 한 반땡이 정도는 받으니까 뭐 그냥 그렇게 파셔도 됩니다. 자, 이건 엠프랄이네요. 피해 증폭의 활 스킬에 10공속에 284증 댐에 풀수업이 있고 맥댐에 괴물 도주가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엠프랄 중에서는 요것도 약간 상위류에 들어가요. 그랜드나 메추리나 똑같이 대우를 받아요. 물론 메추리가 약간 더 우세하긴 합니다. 베이스 취향상. 왜냐면 공속 세팅하는 것 때문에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전용 활이어가지고 스킬이 기본적으로 붙기 때문에 조금 더 플러스 알파가 되면서 지금 공속이 붙었잖아요.
활은 일반 무기랑 달라요. 20공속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20공속이 붙으면은 가격을 더욱 더 높게 받을 수가 있죠. 근데 10공속이 붙었으니까 다른 무기로 따지면 20공속이 붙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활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보통 뭐 랄부가 두 개 달렸잖아요. 그냥 활은 랄부가 한 개다. 한 개로 이렇게 한 개로 약간 좀 이렇게 뭐 흔들흔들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중심은 잘 잡혀 있습니다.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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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ăng tăng tình tăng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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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ăng tăng tăng.